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봉독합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네, 오늘은 말씀으로 사는 것이 어렵지 않은 이유, 말씀으로 사는 것이 어렵지 않은 이유, 네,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쉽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사는 것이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그 부분을 왜 어렵지 않다고 하는가 하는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구 절을 이제 보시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생명과 사망 또 복과 저주를 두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 하반절에 이제 보시면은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죠. 그들 앞에 생명과 사망이 나뉘어져 있고 또 복과 저주를 받는 길이 있는데 생명을 택하는 길로 걸어가라 이렇게 모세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생명을 택하는 방법, 복을 받는 길로 가는 길은 이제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생명을 택하는 방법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율법을 모두 지켜서 의롭게 되어 생명을 얻는 방법입니다. 이거를 행위언약이라고 하죠. 그죠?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명과 복을 주신다. 그죠? 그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 또 하나의 방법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을 얻는 방법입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에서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이에 대한 그 약속이죠. 은혜의 언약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을 얻는 방법, 이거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율법을 모두 지켜서 의롭게 되는 방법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죄로 인해서 타락했기 때문에 사람 스스로가 그 율법을 지킬 수, 완벽하게 지킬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선과 악을 구분해서 선을 선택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능 자체가 사람한테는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불가능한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성경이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율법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의를 얻고 의롭게 되어서 생명과 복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아담 이후에 어떤 사람도 이런 방법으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이렇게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오늘 모세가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하는 이 말씀은 율법을 지켜서 생명을 얻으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무슨 의미로 하는 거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인으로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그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을 믿는 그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길을 걸어가라 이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메시아 언약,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신다 하는 바로 이 방법을 말합니다. 그죠? 지금식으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하심과 희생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생명을 택하는 것이다. 이렇게 모세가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메시아 언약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을 택한 성도들이 말씀으로 이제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는데 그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본문 십일 절에 보시면요, 모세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다. 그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이 쉬우십니까? 어려우십니까? 이 질문에 어렵다 이렇게 대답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대부분 왜 어렵다고 생각하냐면 말씀을 자기가 지키기 위하여서 애를 쓰거나 혹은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이 우선되어져 있기 때문에 말씀으로 사는 것이 어렵다 이렇게 이제 말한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은 어렵지 않다라고 해요. 어렵지 않다.
그 왜 어렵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이유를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요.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이 어디에 있다고요? 입에 있고 마음에 있다. 이렇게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말씀이 입에 있고 마음에 있다라는 이 표현을 히브리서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 절에 보면 이 구절을 우리에게 풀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팔 장 십 절 보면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돌에 새겨진 십계명과 율법을 그들이 받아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고 생명을 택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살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된다 했습니까? 안 된다 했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은 어떻게 말씀으로 사는 것이 가능한가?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어떻게 가능하다 했습니까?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생각에 두고 마음에 기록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죠? 다르게 말하면 기록된, 기록되어져 있는 율법을 지키며 사는 그런 삶이 아니라 성도의 생각과 마음에 기록해둔 법으로 산다. 이런 뜻입니다. 그 여러분 이제 표현은 이런데 그 여러분 마음에 뭐가 새겨져 있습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기록해둔 법으로 우리가 살게 하시겠다 했잖아요. 그럼 분명히 어, 내 마음이나 생각에 뭔가 기록이 돼 있을 거 아니겠어요? 뭐가 기록돼 있냐 이 말이죠. 여기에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신 이 법, 이 법이 뭐냐? 사랑의 법입니다. 사랑의 법.
손으로 기록해서 적어놓은 그 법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적어놓으신 사랑의 법을 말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 알게 해주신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신, 예수님을 통해 기록해 놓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을 내가 믿는다는 것이고, 그, 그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끔찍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안다 이 말이잖아요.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사랑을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을 모르면서 그냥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거는 그냥 종교생활하는 거지 신앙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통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두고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시면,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율법을 지키는 것에 앞서 뭐가 나옵니까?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가 먼저 나옵니다. 사랑하고. 이십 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 절에도 보시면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는 게 뭐냐? 무엇 때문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매년 예수님의 뭐 고난, 부활절 뭐 이런 거는 우리가 절기로 지키잖아요. 근데 그 절기를 지킴과 함께 항상 다시 한번 되짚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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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사람들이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잘 반복하지 않거든요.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거, 또 부활하신 거, 이런 건 계속 반복하는데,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자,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라는 이 사실은 잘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이 사실은 계속해서 반복돼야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의 가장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은 자다라는 이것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이제 중요한 이제 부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 바울이 어떻게 저렇게 선교에 헌신하고 자기의 모든 것들, 모든 것을 내어놓는 삶을 살 수 있었는가? 예? 어떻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죠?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을 비롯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저렇게 생명을 내놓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는가? 그 이유가 어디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들 속에 불타올랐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 보면 가장 하나님의 사랑을 뜨겁게 느낀 사람들이 일 세대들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십자가의 그 고난과 부활, 이것을 직접 목도한 사람들은 뭐 어떤 사람에 비교해서 볼 때에 가장 하나님의 사랑을 뜨겁게 직접 대면했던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삶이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요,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모두가 그리스도인들은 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이걸 새겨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이 하는 행동을 가만히 보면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하는 거하고, 그죠? 내 마음이 우러나와서 하는 거하고, 어, 이게 좀 다르거든요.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것은 그 마음에서 우러나오게 하는 뭔가 동기가 있다는 말이에요. 동기가. 그래서 어떤 선한 동기가 마음속에 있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되면 그 행동이 감, 감사함으로 하고 기쁨으로 하고, 그죠? 누가 하라고 억지로 말 안 해도 그냥 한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이 없는데 해야 된다라고 자꾸 말하면 하기는 하는데 감사와 기쁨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측면에서 보면요, 지금 이제 현대 교회들이 너무 예수님 믿는 것을 어렵게 인식하게 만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예수님 믿는 걸 너무 어렵게 만들어요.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삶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자유와 기쁨과 감사가 있는 그런 삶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믿어서 이제 아, 영혼의 자유함, 예, 이 자유함을 내가 느, 이제 이런 거구나 하고 느끼는데, 교회라는 곳에 이제 예, 그 생활을 하다 보면 자꾸 교회에서 뭔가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이걸 지켜야 되고 저걸 지켜야 되고 하는 것들이 자꾸 가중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처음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느꼈던 그 어떤 자유함과 평안함과 안식들이 없어지고 자꾸 내가 잘못하고 있다라는 생각만을 자꾸 갖게 만든단 말이에요. 내가 뭔가 잘못하는 거 아닌가? 잘못하는 것 같다. 잘못하는 것 같다. 네. 그래서 사실은 교회가 해주어야 되는 역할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고 그 사랑을 경험하게 하고 사랑을 맛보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교회라는 신앙 공동체가 해야 할 중요한 역할이 바로 그겁니다. 교회를 통해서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 나보다 앞서 예수님을 믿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곳이 교회거든요. 그죠? 근데 교회가 그거는 제껴두고 뭐 사람들을 교회에 자꾸 데리고 오는 전도라는 것만을 자꾸 강조하거나 아니면 뭔가 교육을 너무 강조해서 교육을 받지 않으면 제대로 된 신앙인이 아닌 것처럼 자꾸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이런 이제 모습들, 이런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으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을 자꾸 자유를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도록 하는 것이 있지 않는가, 이런 이제 반성을 이제 해보게 되는 거죠. 물론 그러한 어떤 정해져 있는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잘못됐다라거나 그런 거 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그 교육이라는 것도 결국은 뭡니까? 어떤 규칙이나 교회가 정한 룰에 적합한 사람들, 그 룰에 잘 따르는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교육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더 뜨겁고 세밀하게 느끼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교육이어야 한다는 말이거든요. 그죠? 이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교회라는 곳에 왔을, 왔을 때 이런 측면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느끼고 경험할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을 앞서 믿은 성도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으로 사는, 산다는 것이 아, 저런 거구나. 예, 저런 거구나. 이걸 볼 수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근데 이걸 볼 수 있어야 된다 하니까 우리가 또 뭔가를 막 지켜서 이걸 행하고 저걸 뭐 하고 그렇게 해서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쉬운데 그게 아닙니다. 먼저 예수님을 믿은 성도들도 그의 삶 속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마음 속에 이제 움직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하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어, 목회자도 그렇고 또 직분자들도 그렇고 교회를 오래 다닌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느끼지 못하면 기계적이고 의무적으로 돼버리거든요. 기계적으로 의무적으로 의무적으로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이 첫사랑, 첫 마음, 이걸 자꾸 강조하잖아요. 첫사랑, 첫 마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우리 마음속에 뭐 누가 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막 마음속에 일어났었던 사랑의 감정, 예. 그걸 가만히 되돌아보면 뭐 그냥 막, 막 마음속에서 내가 뭘 해야 되나, 뭘 할까, 뭐 이런 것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난번에 마산교회 이제 그 위임식에도 갔었습니다만, 마산교회 이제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교인들을 보면 부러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스스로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스스로. 그러니까 뭔가 조직되어 있기 때문에 예, 예, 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 하는 거예요. 막 하는 것을 보면 이게 막 어떻게 보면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것들이 눈에 이렇게 보이는 모습들이 자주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 참 그런 의미에서 참 아, 좋다 하는 느낌을 이제 받습니다.
그래서 뭔가 조직이 잘 돼 있고 아주 이게 체계적으로 착착착착 움직이는 그 교회가 또 좋은 면도 있지만 한편으로 보면 그런 어떤 체계에 의해서, 체제에 의해서 움직이는 이 교회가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죠? 근데 그러한 부분도 필요하지만 그러한 부분과 함께 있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되어서 자발적으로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오늘 이런 의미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렵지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또 어떤 존재인가 하는 부분을 계속해서 생각해야 되고, 예수님을 통해 내가 어떻게 새로운 존재가 되었는가 하는 이, 이 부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살아 움직이게 되고, 그 사랑으로 살고 그 사랑 때문에 사는 이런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 어려운 게 아니고, 아, 이게 뭐 쉽다 이렇게는 할 수 없겠지만, 아, 어려운 것은 아니다. 예, 어려운 것은 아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 사랑이 지금보다 더 뜨겁고 또 세밀하게 느껴지고 경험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고통스럽고 힘든 것이 아니라 감사하고 즐거운 그런 삶이 되어져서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 사람들로 매일매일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사랑에 감동하고 또 감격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